자, 이어서 2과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자, 제목을 먼저 볼게요. Eat, play and live well. 먹고 놀고 그리고 live well. 잘 살자. 먹고 놀고 잘 살자. 자, 제목 보겠습니다. 소제목. Healthy and yummy snacks for you. 자, 하나씩 체크할게요. Healthy, 건강한 이란 뜻이고. 자, 품사 중요합니다. 형용사. 이제 이 형용사라고 하면 명사라고 하는 것을 꾸며주는 녀석이에요. 자, 그 다음 yummy가 들어있죠. 이거는 맛있는 이란 뜻이고요. 역시 품사는 형용사입니다. 자, 그러면은 형용사가 총 두 개가 나왔죠. 형용사 1번, 형용사 2번. 요 형용사 두 녀석이 한꺼번에 스낵을 꾸며주고 있어요. 그냥 snacks가 아니고 healthy and yummy, 건강하고 맛있는 간식이 되겠죠. For you, 너를 위한. 자, 약간 그 TV의 토크쇼 느낌으로 진행이 될 겁니다. 자, show host라고 돼 있어요. 호스트는 그냥 호스트라고 해도 괜찮고요. 아니면은 주인이라고 하셔도 괜찮습니다. 뭐 주최자라던가 우리는 호스트라는 말을 그대로 많이 사용합니다. 호스트. 자, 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여러분. Welcome to Teen's Kitchen. 자, welcome to 하면은 어디 어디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Welcome은 환영합니다. 환영하다 라는 동사고요. 그 다음 to는 어디 어디에 입니다. 여기 어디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Teen's Kitchen이라고 대문자로 되어 있죠. 이건 어떤 것의 이름이 되겠어요. 우리는 이것을 고유명사라고 합니다. 프로그램 제목인 겁니다. Teen's Kitchen. 뭐 그대로 해석을 해보자면 10대들의 주방이 되겠죠. 자, 여기서 조금 참고해 주시면 좋은 것이 바로 teens 다음에 있는 요 apostrophe라고 하는 요 녀석인데, 자, 요거 한번 볼까요? 우리가 소유격을 나타내는 방법 중에 하나가 apostrophe s를 붙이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테, 테, 의 라고 하면 Tete's 이렇게 쓰면 돼요. 물론 한글이랑 섞어서 쓰지 않고 이렇게 Tete's 이렇게 써야겠죠? 이렇게 쓰는데, 자, 예를 들어서 소유격 앞에 들어갈 요 명사 있죠. 요 명사가 무슨 무슨 s로 끝나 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 학생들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students가 되겠죠. students. 자, 그럼 학생들의 라고 하고 싶어. 그럼 여기다가 apostrophe s를 이렇게 붙이죠. 자, 발음을 한번 해보면 students, 불필요하게 s가 하나 더 붙은 느낌이 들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s로 끝나는 요 명사의 소유격을 나타낼 때는 apostrophe만 남겨둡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teens 한번 적어볼게요. 10대들 teens가 되겠죠. 소유격을 붙이려고 apostrophe s를 붙였더니 발음이 겹치네. 그래서 s를 뗀 겁니다. 아이고.
그래서 teens 다음에 apostrophe만 이렇게 딱 남아있는 것이다. 이해되셨죠? 여기서뿐만 아니라 이제 앞으로도 계속 나올 표현이니까 알아두시면 좋겠죠. 자, 10대들의 이 kitchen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Today, 오늘 we have three teen chefs on the show. 자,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Have 그리고 저기 뒤에 밑줄 on the show 라고 있죠. 우리는 그대로 해석해 볼게요. 우리는 have 가지고 있습니다. Three teen chefs 세 명의 10대 요리사를 on the show 우리 쇼 위에. 그러니까 쇼에 초대를 했다라는 소리겠죠. 그러면 이렇게 하겠습니다. Have 누구누구 on the show. 누구누구를 쇼에 초대하다. 자, 그래서 우리는 세 명의 10대 셰프들을 이 쇼에 초대합니다 가 되겠습니다. 자, 중간에 한번 보겠습니다. Three라고 하면 세 명이죠. 셋이니까 바로 뒤에 복수명사가 나올 겁니다. 하지만 그 복수명사는 여기에 있는 teen이 아니라 뒤에 있는 chefs가 되겠다. S 체크해 두시고요. 다음, they are making 그들은 만들 것입니다. 무엇을? Healthy and delicious snacks. 맛있고 건강한 간식을 만들 겁니다. 자, 여기서 질문을 하나 할 수 있어요. 선생님, 왜 여기서는 be동사에다가 ing를 붙인 이 진행형인데 왜 선생님은 방금 뭐뭐 할 것이다 라고 해석을 하셨나요? 자, 우리 현재 진행형은요. 이거 알아두면 좋아요. 현재 진행형. 어떻게 생겼냐면 be동사에다가 ing를 붙여 놓은 형태입니다. 자, 이 친구는 어떤 기능을 할 수 있냐면 당연하게도 지금 무언가를 하고 있는 중이다 라는 말도 가능하지만 가까운 미래. 이 가깝다는 것이 기준이 조금 애매하긴 한데 그냥 말하는 사람이 느끼기에 조금 가까운 미래이다. 그리고 뭔가 예정이 되어 있는 가까운 미래이다 라고 생각이 들 때 쓸 수 있는 표현이고요. 멀지 않죠. 지금 이 호스트가 소개를 하고 나면 바로 요 벨라 밑에 있는 벨라부터 이렇게 시작을 할 거니까 예정되어 있는 가까운 미래가 되겠죠. 이럴 때는 우리는 진행형으로도 표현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they are making 요거를 뭐 굳이 의미를 맞추자면 they will make 요 형태로 바꾸어도 상관은 없을 거예요. They will make healthy and delicious snacks. And they will tell us about them. 자, 그래서 건강하고 healthy, delicious, 맛있는 snacks, 간식을 만들고 나서 and they, 그리고 그들은 will tell us, 우리에게 이야기해 줄 겁니다. 뭐에 관하여? About them, 그것들에 관하여. 자, 여기서 them은 무엇이냐면 바로 위에 있는 healthy, 건강하고 and 그리고 delicious, 맛있는 snacks.
간식들을 얘기를 하겠죠. 이런 것들이 이제 기본 문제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 밑줄 친 대명사 them이 의미하는 것을 본문에서 그대로 찾아 쓰세요. 이런 것들. 대비해 놓으시고요. 자, 첫 번째 벨라 먼저 보도록 할게요. Ciao, I'm Bella from Italy. Ciao는 이탈리아의 인사말이죠. 안녕, I'm Bella. 나는 벨라야. 자, I am Bella 같이 자기 이름을 넣어서 표현을 할 때는 my name으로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my name is Bella 라고 해도 괜찮아요. 그리고 from 다음에 나라 이름을 집어넣으면 어디 어디에서 온이 되겠죠. 이탈리아에서 온 벨라라고 해. I'm making caprese skewers. 자, 선생님 이게 발음을 좀 찾아봤어야 됐는데 발음이 맞는지 잘 모르겠네요. Caprese skewers. 일단 생긴 대로 하면 자, caprese skewers라고 하는 요리를 만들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caprese skewers가 무엇인지 카프리제 샐러드는 들어본 적이 아마 있을 거예요. 이렇게 토마토 카프리제라고 해서 이 토마토와 요 보이죠? 이게 치즈거든요. 맛있습니다. 뷔페 같은 데 가면은 가끔 이런 게 나오니까 한번 맛을 보는 것도 좋아요. 특히 여기 이 검정색 있죠? 이거 약간 발사믹 소스라고 하는데 이게 정말 맛있습니다. 아무튼 이 caprese skewers를 만들고 있어요. Anyone. 자, anyone 체크하겠습니다. Anyone. 자, 이 친구는 누구나 라는 뜻입니다. 누구나 can 할 수 있습니다. 자, can 조동사라고 하는 것이죠. 조동사는 우리 무조건 반드시 동사 원형이랑 쓴다. 요거를 좀 기억해 두시면 좋습니다. 조동사, 동사를 도와주는 녀석이고 그 다음에는 동사는 동사 원형으로 가장 기본의 형태로 꾸밈을 받아요. 누구나 만들 수 있다. These 이것들을. 자, 이것들이 무엇이다? 역시 바로 위에 있는 caprese skewers다. 표시. 슉. 오케이. 자, you just need mozzarella cheese. 너는 모짜렐라 치즈. 그리고 cherry tomatoes. 체리 토마토라는 뭐 종류가 따로 있는 것 같아요. 방울토마토인가? 자, you just need. Just는 그저, 단지. 그러니까 느낌상 요거만 있으면 돼. You only need. 요런 느낌이 되겠죠. 다른 거는 필요 없고 단지 요 재료들만 있으면 돼. 첫 번째, 모짜렐라 치즈. 자, 여러분, 모짜렐라 치즈든 무슨 치즈든 치즈는 셀 수 없습니다. 우리 유제품은 셀 수 없는 명사로 취급을 합니다. 그래서 앞에 무슨 뭐 a라던가 이런 더 뭐 the는 상황에 따라 가능하겠지만 a라고 하는 요 말은 관사를 절대로 쓰시면 안 돼요. 치즈는 셀 수 없어서 부정관사를 붙이지 않습니다. 그 다음 cherry tomatoes. 체리 토마토는 s가 붙어 있죠. 토마토는 셀 수 있으니까요. And 그리고 basil leaves. 여기서 초록색 요 이파리 있죠? 이게 바질 잎이라고 하는데 바질 잎이 필요합니다. 요 세 가지만 있으면 만들 수 있다. Just put them on skewers. 자, skewers는 꼬챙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설명이 좀 늦었죠? 꼬챙이.
나와 있나? 안 적어놨네요. 자, 꼬챙이입니다. 그래서 just 그냥 단지, 그저 단지 put 두세요. on them 그것들을. 그것들이라고 하면 위에 있는 재료들입니다. 또 표시해 볼게요. 모짜렐라 치즈, cherry tomatoes and basil leaves. 요것들. 요 세 녀석을 on 꽂으세요. 어디에? Skewers 꼬챙이에 꽂으세요. And 그렇게 되면 they will become healthy snacks. 그들은 건강한 snacks, 간식이 될 겁니다. 자, 여기서 설명할 것이 일단 첫 번째 become 이라고 하는 요 동사. 자, 이 친구는 뜻이 뭐뭐이 되다 혹은 뭐뭐가 되다 라고 하고요. become이라고 하는 요 단어는 알아두시면 좋아요. 이 형식 동사입니다. 이 형식 동사. 그래서 형용사나 명사라고 하는 것을 보어로 가질 수가 있어요. 자, 지금은 여러분 보시면 snacks라고 하는 요 명사를 보어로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문장 전체를 볼게요. 문장 전체를 좀 크게 보면 put 이라고 하는 동사의 원형으로 문장을 시작을 했죠. 자, 앞에 있는 요 부사는 문장 성분으로 카운트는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동사 원형으로 시작한 무슨 문장이다? 명령문이다. 명령문. 자, 지금 오른쪽 위에 카드 하나 뜨죠? 명령문 그리고 감탄문에 관한 이 영상 링크를 하나 걸어 둘 건데 명령문이 제대로 이해가 안 되신다라고 하시면 저 강의를 좀 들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명령문에다가 컴마를 찍고 그리고 and를 연결을 합니다. 그러면 명령문이 뜻이 무엇이냐면 뭐뭐뭐 해라. 그리고 뒤에 and가 붙으면 그러면 뭐뭐 할 것이다 라고 해석이 됩니다. 그럼 put them on skewers, 그것들을 꼬챙이에 꽂아라. 그러면 그들은 건강한 간식이 될 것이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것이죠. 명령문 and 그리고 명령문 or 이렇게 있는데 지금 여기서는 뭐뭐 해라. 그러면 뭐뭐 할 것이다 라고 해석이 됩니다. 다음 Caprese skewers are low in calories. 자, 두 가지 단어 보겠습니다. 첫 번째 low. Low는 낮은. 이게 뭐 위치가 낮다 라고 할 수도 있지만 수치가 낮다라고도 표현이 가능합니다. 다음 calories, 칼로리, 열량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뭐가 낮다? 칼로리가 낮아요. So, 그래서 I often, 나는 종종 자주 eat them, 먹어요. 그것들을 as a light snack, 가벼운 간식으로 먹어요. 자, as 표시하겠습니다. as 요거 중요하고요. 품사는 전치사. 그리고 전치사는 반드시 명사와 함께합니다. 요 둘은 언제나 같이 붙어 다니는 짝꿍이에요. 전치사 다음에 명사. 자, 뜻은요. 뭐뭐로 또는 뭐뭐로서가 되겠습니다. Light는 가벼운이죠. 스낵은 간식이고 그래서 가벼운 간식으로, 가벼운 간식으로서 나는 그것들을 종종 먹는다 정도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친구입니다. 자, 두 번째는 미나. 미나가 간식을 소개할 거예요. Hi, I'm Mina from Korea. 안녕, 나는 미나야. 그리고 한국에서 왔어. 한국 출신이야. And I am baking tofu chips. 그리고 나는 두부칩을 만들고 있어. 자, tofu. 우리 말과 좀 발음이 비슷하죠. tofu, 두부. 두부칩. 칩이라고 하면 감자칩 그것을 생각을 하시면 돼요. Tofu chip. 두부칩을 만들고 있어. Unlike other chips. 자, 여기서 unlike. 여러분들 이번 과에서는 새로 보는 요 전치사들의 뜻을 잘 익혀 두셔야 합니다. 자, 방금 페이지에 나왔던 요 as 전치사라고 했었죠. 전치사는 명사와 같이 씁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전치사이기 때문에 뒤에 명사가 붙을 겁니다. 자, 그 명사 자리 한번 볼까요? Other chips라고 되어 있다. 자, 이번에 보니까 other chips라고 되어 있는데 이것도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Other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복수 명사와 함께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chips에 s 붙은 거 보이죠? 그래서 이 명사는 바로 other chips, chips가 되겠죠. 뜻을 설명 안 했죠? Unlike는 뭐뭐와 달리, 그리고 other는 다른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이고, 쓸 게 많네요. 자, 합치면 뭐예요? 다른 칩들과는 다르게. My tofu chips are healthy. 내 토푸 칩은 healthy. 뭐하다? 건강하다. Why? 왜냐고? I don't fry my chips, but bake them. 나는 내 칩, 이 과자를 don't fry, 굽지 않아, 튀기지 않아. But, 그러나 bake them, 그것들을 굽기만 해. 자, 여기서 보겠습니다. 밑줄 쳐놓은 요 not, 그리고 뒤에 있는 but. 자, 요거를 조금 밑에다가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이걸 뭐라고 하냐면 not A but B. 자, 요것도 조금 정확하게 공부를 하고 싶은 친구들은 또 지금 오른쪽 위에 상관 접속사라고 하는 저 카드가 뜨죠. 여기에 가셔가지고 공부를 하셔도 되는데 저거는 조금 너무 어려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 여기서만이라도 not A but B에 관해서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not A but B는 단순합니다. A가 아니라 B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I don't fry my chips. 나는 내 칩을 튀기는 것이 아니라 뭐 한다? Bake them. 그것들을 굽기만 한다. 가 되겠죠. 그죠? 자, 나는 내 칩을 튀기지 않고 굽기만 한다. 여기서 them은 my chips가 되겠죠. My chips. 바로 이 녀석입니다. 다음, I don't use any flour either. 나는 밀가루 또한 사용하지 않는다. 자, 여기 any라고 하는 요 단어를 한번 보겠습니다. Any. 아이고.
뭐 어디 갔지? 잠시만요. 자, any 이것은 어떤 이라는 뜻으로 부정문과 의문문에서 사용합니다. 지금 여기 don't가 있죠. don't에 not이 붙어 있기 때문에 부정문으로 취급이 되어서 어떤이라고 해석이 되고 flour이라고 하면 밀가루입니다. 나는 어떤 밀가루도 사용하지 않아요. 자, either 보겠습니다. 밑줄 쳐놨죠? either는 또한이라는 뜻입니다. 또한. 자, 이 친구도 어디에서 쓰느냐면 부정문에서 사용을 합니다. 참고로 긍정문에서 또한은 too를 사용을 해요. 긍. 자, 이런 거 보면 이제 또 한글이 좀 편하죠. 한글에서는 구분 없이 그냥 또한 또한이라고 하면 되는데 영어는 이것을 구분해서 쓴다. 물론 뭐 반대도 있습니다. 한글에서는 좀 비효율적이지만 영어에서는 효율적으로 쓰는 단어. 자, 다음 I use only tofu. 나는 오직 tofu, 두부만을 사용해요. Eat the tofu chips with honey or garlic powder. 자, 명령문이 또 나왔습니다. 뭐뭐 해라. 자, 하지만 이번에는 뭐뭐 해라 그러면 뭐뭐 할 것이다 까지는 아니고 그냥 먹어라 정도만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자, 뭘 먹으래요? tofu chip을 먹으래요. With 뭐뭐와 함께. 자, 요것도 이제 전치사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뒤에 명사가 오죠. 뭐가 나왔어요? 첫 번째 honey or 두 번째 garlic powder. 만 적어놨죠. 자, garlic은 마늘이라는 뜻이고 그리고 powder는 가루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마늘가루라던가 아니면은 이 honey, 꿀과 함께 먹어라. 맛있을 것 같죠? They will taste good. 자, 여기 taste good 이라고 하는 거. 이게 이제 핵심이 될 수가 있는 표현입니다. Taste good. 자, 이것은 오른쪽 밑에서 정확하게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이 친구들의 이름 감, 각, 동, 사. 자, 이번 이 강의에는 좀 연결시키는 카드가 좀 많습니다. 감각동사 카드 띄울 테니까 공부하신 분들은 감각동사 저 강의를 좀 듣고 오셔도 좋습니다. 자, 감각동사는 이 형식 동사고요. 아까 내가 become이었나? 어디지? Become, become. 여기 있죠. Become은 이 형식 동사라 그랬죠. 그래서 형용사로 명사 또는 형용사, 형용사로가 아니라 보어로서 명사 또는 형용사를 보어로 가진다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배울 요 감각 동사는 반드시 뭐만 쓴다? 형용사만을 보어로 사용합니다. 형용사를 보어로 사용한다. 물론 명사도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대신 like라고 하는 전치사를 붙여서 명사를 가져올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자, 아무튼 기본 형태는 이렇다. 감각동사는 형용사와 함께 쓴다. 자, 그 감각동사의 종류 한번 보겠습니다. 시각과 관련된 look, 촉각과 관련된 feel, 청각과 관련된 sound, 미각 taste, 후각 smell. 자, 요 녀석들은 각각 해석이 이렇습니다. look은 뭐뭐처럼 보이다, 뭐뭐처럼 생기다. feel은 뭐뭐한 느낌이 나다, sound는 뭐뭐하게 들리다, taste는 뭐뭐한 맛이 나다, smell 뭐뭐한 냄새가 나다. 자, 이해하기 쉬우려면 이렇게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직접적으로 요 시각, 촉각, 청각, 미각, 후각을 사용을 하는 것이 아니고 그냥 나는 가만히 있는데 어디선가 이렇게 보여. 그리고 가만히 있는데 어떤 느낌이 나. 그리고 가만히 있는데 소리가 이렇게 들려. 가만히 있는데 뭐뭐한 맛이 나. 그다음 뭐뭐한 냄새가 나. 이런 거. 나는 가만히 있는데 주변에서 계속 이런 것들이 막 생겨서 내가 느껴지는 것을 나타내는 것이 바로 감각 동사입니다. 자, 문법적인 포인트는 바로 이것이죠. 형용사를 사용을 한다. 그래서 지금 총 두 번이 나올 거예요. 첫 번째는 방금 설명 전에 봤던 taste good. 그리고 저기 밑에 taste good 한 번 더 있죠. 보겠습니다. 그래서 tofu chip을 honey, 꿀이라던가 아니면은 garlic powder, 이 뭐지? 마늘 파우더에 마늘가루에 찍어 먹으면 taste good, 맛있을 것이다. 자, 다음 마지막 미구엘이라고 하는 친구입니다. Hello everyone, I'm Miguel from Brazil. 나는 브라질에서 온 미겔이라고 해. I'm making an acai bowl right now. 자, acai bowl이라고 하는 이 그냥 음식 이름입니다. Acai bowl. 아사이는 여기 약간 블루베리처럼 생긴 거 있죠. 블루베리와 유사하지만 블루베리는 아니고 아사이베리라고 하는 과일이 있습니다. 아사이베리. 나는 acai bowl을 만들고 있어. Right now. 지금. 지금 나는 acai bowl을 만들고 있어. 자, 보겠습니다. It's a thick acai berry smoothie in a bowl. 자, bowl이라고 하면요. 그릇입니다. 그냥 그릇이 아니라 약간 이 안쪽이 움푹 들어간 요런 그릇이죠. 이런 것들이 이제 bowl이라고 하고 bowl에 들어있는 acai berry 스무디야. 그런데 어떻대요? Thick, 걸쭉하대요. 자, thick은 형용사로 걸쭉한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반대말은 묽은이 되겠죠. 묽은 게 아니고 걸쭉한 이 아사이베리로 만든 스무디를 bowl에 담은 거예요. You can add other healthy foods like nuts and bananas 라고 되어 있어요. 너는 add, 더할 수 있어. 무엇을? Other healthy foods. 자, 위에 보겠습니다. Other plus chips 요거 봤죠? Other 더하기 복수명사. 여기 한 번 더 나올 거예요. Other 더하기 복수명사. 또 다른 건강한 음식들을 add. 자, add는 동사로 추가하다. 안 적어놨죠? 적으세요. 추가하다.
쉽게 쓰고 싶으면 넣다라고 하셔도 괜찮습니다. 너는 또 다른 건강한 음식을 넣을 수 있어요. 자, 건강한 음식의 예시 like 보겠습니다. Like는 뭐뭐와 같은, 역시 단어에 P라고 적혀 있죠. P는 전치사입니다. 슉. 그래서 여기가 전치사이기 때문에 뒤에는 명사가 온다. Nuts and bananas. 명사 두 가지. And 그러면 it will taste really good. 그것은 정말로 맛있을 것이다. 자, taste good 사이에 그냥 really 넣어놨죠. 그냥 맛있는 정도가 아니라 아주 맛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acai berries are a superfood. 아사이베리는 슈퍼푸드라고 합니다. 몸에 정말 좋은 음식. 슈퍼푸드이고 and people, 사람들이에요. 어떤 사람들? All over the world. 전 세계의 사람들이 enjoy them. 그것들을 즐깁니다. 자, 여기서 그것들은 누구다? Acai berries가 되겠다. 되시죠? 자, 여기 밑줄을 왜 쳐놨느냐? All over the world를 대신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표현들이 있습니다. 자, 몇 가지 적어둘게요. 첫 번째, all around the world 또는 across the world. 요 정도. All over the world, all around the world, across the world가 되겠죠. 자, 요렇게 하시면은 우리 2과도 짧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관련된 이 문법 영상들을 좀 링크를 많이 달아놨기 때문에 선생님이 짧게 설명했거든요. 정확히 잘 이해가 안 된다 싶으시면은 그 링크를 타고 들어가셔서 강의를 한 번씩 쑥 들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3과에서 또 만나도록 할게요.